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공수처TV 노피디입니다. 공수처 TV는 오늘도 변함없이 1890억대 엠파크 사업 시행권을 강탈하기 위해서 이중까지 하면서 한 내용을 여러분들 앞에 방송해드리겠습니다. 이중을 제가 지금 저는 빼앗긴 당사자가 1890억대 땅을 사서 개발을 해서 2년 동안 분양하던 당사자가 법적 절차 없이 쫓겨나가지고 이렇게 배임죄, 배임 사기죄 등으로 기소가 돼가지고 누가 사기로 고소도 안 했는데 사기로 엮어서 고소한 사건입니다. 그 사건에 제가 경기 북부청에 진정서를 낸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정 취지는 진정인은 피진정인을 이중죄로 진정하오니 조사하여 엄벌하여 주시라는 내용입니다. 피진정인은 신모 씨는 2022년 6월 7일 14시경 의정부 법원 2019 고합 159 사건의 법정에서 증인으로 출석하여 선서한 후 재판장 앞에서 선서한 후 2017년 10월 1일 의정부시 의정부동 소재의 보스카 정비공장 사무실에서 진정인 노덕봉과 또한 그 피진정 신혜수 등 차정희 고길자 윤한숙이 입회한 가운데 자신이 자필로서 진정인에게 교부했던 사실확인서 1호증에 관하여 여러분들 앞에 말씀드리겠습니다. 1호증에 관해서는 자신이 어떻게 썼냐, 사실확인서 해가지고 성명 누구누구 주민등록번호 이렇게 해가지고 경기 남양주시 별내동 불암동에서 이렇게 밑에 산다 하고 상기 본인은 아래와 같이 사실확인서를 제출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아래와 같이 사실확인서를 제출합니다. 다음 재단 이사장, 또한 군의회 재단 이사장, 또 남편인 시공사 대표, 또한 그 현재 운영하는 전무, 상기 하늘안추모공원을 봉안당을 상기 본인이 매입하지도 않았는데 매입했다고 허위로 서류를 만들어 매입한 것처럼 만들어서 봉안당 <clears throat> 분양받을 자들의 139명 대표로 노덕봉이 나쁜 사람으로 저를 아무것도 모르고 노덕봉이를 만난 적도 없고 또한 분양받은 사실도 없는데 139명 대표를 고소를 하여 서류를 재단 이사장이 모두 다 서류를 준비해서 양주 경찰서에 제출했습니다. 이게 양주 경찰서에 제출했다. 이게 자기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재단 이사장이 만들어서 양주 경찰서에 제출했다 이거예요. 알고 보니 노덕봉 씨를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니 재단 이사장과 시공사 대표, 또한 거기 재단 지사장, 또 군위의 재단 이사장, 저를 속여서 고소를 하게끔 하였습니다. 노덕봉 사과를 하였습니다. 제가 이제 저는 이 사람들 전화번호도 모르고 가르쳐 준 적도 없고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제 전화번호를 그 하늘안추모공원 대표 이현옥 씨에게 물어봐 가지고 제 전화번호를 알아가지고 본인들의 직접 재단 그쪽에 하늘안 수목장에다가 투자를 해놓고 그쪽에서 나를 갖다 그렇게 모함을 하고 했다고 이렇게 한 사건입니다. 노덕봉을 고소하게 하여 무고한 사실이 있기에 자기가 무고했다고 사실대로 얘기했습니다. 사실대로 진술하고 노덕봉 씨의 노숙에게 사과를 하고 재단 이사장 또 재단 이사장, 시공사 대표, 또한 그 지사장, 재단 지사장이 등이 사주하여 관련 없는 노덕봉을 고소하게 한 것에 대하여 재판장님에게 사실 확인서를 제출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이제 녹취록도 또 있습니다. 또 여기 차모 씨가 사실 확인서를 이렇게 한 것이 있습니다. 차모 씨가 사실 확인서를 이렇게 쓴 것이 있는데, 사실 확인서 이렇게 해가지고 진즙 농정리 788-7에서 산사했는데, 상기 본인은 아래와 같이 사실 확인서를 제출합니다. 신모 씨를 통해서 돈을 추모공원에 넣었는데, 신모 씨도 김은숙에게 넣었고, 김은숙은 하늘안추모공원 재단 이사장에게 입금한 사실을 양주경찰서 이 남자에게 팀장에서 재단 이사장 통장에 100억이 들어있고 널리 너를 넣는 사실이 있었고, 또 경찰서에서 재단 이사장에게 돈이 갔으니 재단 이사장을 고소해야지 한다고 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신모 씨는 추모공원과 관계자 노덕봉을 포함한 여러 사람을 고소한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노덕봉은 만나보니 사실과 다른 점이 있었고 신혜숙이 사과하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신모 씨는 노덕봉을 고소한 것을 아무것도 모르고 재단 이사장과 시공사 대표, 지방의 군위의 재단 이사장, 재단 지사장 전무가 시켜서 했다는 말을 신모 씨로부터 들었습니다. 그리고 신모 씨 자신이 알지도 모르는 사람을 고소했다고 걱정을 할 모습을 한 것을 보고 알고 있습니다. 상기 사실에 틀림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녹취록에 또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조사를 받았는데 녹취록을 했고, 이거 이제 그 신혜숙에게 그 돈 350만 원을 주어가지고 봉환증서를 만들었다고 하는 신혜식 주장하는 이게 봉환증서입니다. 예, 봉환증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녹취록도 또 있습니다. 녹취록도 이렇게 있습니다. 녹취록. 이 녹취록을 보면은, 예? 예, 여기에 녹취록을 보면은 노덕봉, 예, 신모씨, 차모씨, 예, 고길자, 윤한수, 음성 디지털 파일로 이렇게 해서 현재 언제 뽑았냐면은 2022년 6월 9일에 예, 서문으로 해가지고 6장으로 녹취록에도 돼 있는데, 내가 신모 씨를 왜 고발을 허위 진술로 고발을 하냐? 피진정인은 1호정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드렸다. 재판장이 이 사실을 작성해준 이유가 무엇냐고 묻자 노덕봉 진정인 씨가 누구누구 얘기를 하면서 일단 자기가 이 건을 대해서 돈을 받아줄 테니 작성을 해라. 그래서 불러준 대로 작성한 것밖에 없습니다라는 진술, 이렇게 10페이지 상단을 하였고, 재판장이 노덕봉이 불러줘서 작성한 사실 내용이 무엇이냐고 알고 있냐고 묻자, 그러니까 무슨 사기를 당했으니 돈을 받아주겠다 이것이었습니다. 제가 상의 당한 사람이 하늘안 조항공원 수목장을 투자했어요. 투자를 하늘안 조항공원의 수목장에 투자를 했어요. 그러면 그 수목장이 누구 것인가? 에? 수목장이 누구 것인가? 어? 이렇게 하고, 또한 12억을 제가 사기를 당했어요. 12억을 그 수목장한테 사기를 당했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노덕봉 씨를 만나면 노덕봉 씨가 저에게 하늘안 지금 현재 조항공원이 자기 것이고 다 자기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이것을 해결만 하면 추모공원 자기 거니까 자기가 이것을 해결하면 돈을 주겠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받아주겠다고 우리 돈 12억 원을 나에게 챙겨주겠다고 이렇게 했어요 라고 진술 질문서에서 이거를 이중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이중입니다. 저는 그런 말 한 사실도 없고, 저에게 사과하러 찾아온 사람한테 어떻게 이거를, 에? 돈 12억을 처음 만난 사람한테 준다고 합니까? 이런 거짓말을 해도 1890억짜리 그렇게 탐이 납니까? 자신들이 땅을 사서 개발을 해서 민원처리 해가지고 공중에서 하세요! 아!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재판 중에 말이지 이렇게 12억을 준다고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말이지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 이게? 이 나라가 이렇게 썩었습니까? 그리고 재판 하기 전에, 예? 커피숍에서 거기 지사장하고 만나가지고 쏙닥쏙닥 해가지고 이렇게 했던가요? 그쪽에서 돈을 주기로 했다는 건가요? 뭐예요 이게? 12억 원 피해 준 생기는 이야기를 듣고 사실 확인서를 작성한 것자 묻자 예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녹취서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실을 진정인이 불러주는 대로 사실을 작성한 것이 아니라 피진정인 스스로 자필로 사실을 작성하였으며 진정인이 피진정인에 왜 진정을 하였냐고 물었을 뿐 피진정인 수목장에 투자해서 12억 원을 챙겨주겠다고 한 적도 없고 이 12억 원을 별미로 사실을 작성해 달라고 말한 적도 저는 없습니다. 여기 녹취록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확인자들에게 다 있습니다. 이게. 아, 좀 조용히 좀 해요. 이런 것이 다 있는데 이게 저기 되겠습니까 이게? 예. 진정 이유인즉 이 2017년 10월 1일자 윤한숙 남편이 운영하는 의정부동 소재 보스카 공장에서 사무실에서 피진정인 차주의 고길자 윤한숙 등이 입회한 가운데 피진정이 자필로 작성한 사실 확인서를 교부받았던 적이 있었는데 그전에는 피진정이 일면식도 없었기 때문에 알지도 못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제가 12억을 준다고 이렇게 했다고 거짓 증언을 누가 사주했는지 이거를 꼭 밝혀야 됩니다. 이거 사주해가지고 이 하는 것들 1890억짜리가 그렇게 탐이납니까? 당신들이 그거를 저기 해서 하래요. 당신도 땅 사가지고 이렇게 1890억짜리 만들어서 해 너무 시행해가지고 땅 사가지고 민원 처리해서 분양 2년 동안 하던 것을 빼앗아가기가 그렇게 저기 합니까? 저는 절대 빼앗기지도 않을 것이며 저희 할 것입니다. 그럼 자, 녹취록 내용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 녹취록은 대화 내용입니다. 녹취록은. 예. 자, 고길자 씨가 자기들도 신한저축은행 PF를 일으키고 그걸 해결해가지고 우리를 무력으로 해가지고 민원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뒤집었어요. 신에서 뒤집었다는 게 뭐리요? 반대로 우리가 이제 들어갈 거라고요. 거기를. 예, 그러니까 신혜숙이 뭐라고 하냐면 반대로 예, 찾으신다는 거죠? 예, 찾을 거예요. 예. 잠깐만, 노덕봉이. 그래서 이제 제가 얘기합니다. 노덕봉이가 신혜숙 씨하고 차정화 씨. 신혜숙 씨는 왜 저를 고소했습니까? 신혜숙 씨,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좀 본인이 모르더라고요. 차중이. 우리가 알아보니까 본인도 왜 했는지 모르더라고요. 이게 순수하게 그대로 녹취를 한 겁니다. 그래서 노덕봉 씨는 나는 무고죄로 지금 당신들을 고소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전화 잘 왔고, 지금, 그러니까 무고죄를 한 저한테, 예? 노덕봉 씨, 예. 신혜숙 씨가 어제야 작년이죠. 전화가 잘 오긴 몇 개월씩 노덕봉 씨 전화를 연결하려고 애를 썼어요. 그래서 이현옥 씨한테 저기가 연결이 됐어요. 언니 잠깐만, 잠깐만. 신혜숙 씨 하는 말이 작년부터 제가 이 너무 어느 날 갑자기 제가 고소인 대표가 되어 있고 어느 날 갑자기 양주 경찰에서 오라고 해서 거기 갔어요. 근데 그게 희한하게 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한 게 없는데 그래서 제가 누구야? 노덕봉 씨 이남재. 예. 예. 아니 이남재 말고 처음에는 제 담당 김영민인가? 김영민이 맞아요. 예. 신혜숙이 이제 신혜숙이가 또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분한테 그분도 이렇게 이남재 형사님도 그렇게 저한테 뭐 그랬냐면요. 노덕봉 씨를 일이 하게 되면 아마 신혜숙 씨가 다칠 수도 있어요. 저한테 그런 약간 나오는데 뒤통수에 대고 의문점을 딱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노 회장님 분명히 박순자나 김은숙이나 그 다음에 회장님이 있죠. 어떤 회장님이요? 예, 재단법인 이사장 남편 그 사람이 예, 회장이라고 합시다. 남편 그 이모 씨, 저 시공사 대표. 예. 고길자는 시공사 대표 그딴 예, 새끼가 뭔 회장이야? 이렇게 말을 했고 다음에 거기 그 사람 예, 재단 이사장하고 제가 좀 만났어요. 만났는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완전 사기. 예, 예, 그 뭐라고 했을까요? 노덕봉 씨가 물으니까 신혜숙 씨가 하늘한 주먹을 날로 먹으려고 했던 사람이 있다고 저한테, 그리고 거기서 자기네가 다 잘났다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저한테. 그래서 저는 나쁘게 생각 안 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그러는데 제가 어느 날 대표가 딱 되어 있다고 서류를 이만큼이나 갖고 왔어요. 그분이 누구냐면요, 재단 이사장이요. 신혜숙 씨. 그리고 내가 대답을 하니까 신혜숙 씨가 또 하는 말이, 그래서 저도 어떨결에 저도 모르고 이렇게 김은숙이라는 애가 지금 교도소에 들어가 있지만 그런 나한테 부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재단 이사장 저한테 부탁을 했고, 재단 이사장 남편도 시공사 대표도 부탁을 했고, 재단법인 이사장도 부탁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납골당 안에 있는 그 사람들 유고를 다 빼야 된다고, 만약 신혜숙 씨가 그거를 맡아주지 않는다면 다 빼야 된대. 그래서 좋은 일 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그냥 얼떨결에 저한테 아무 피해 없다고 하니까 가서 하긴 했는데 뭔가 막 이상하게 이게 일이 막 이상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김영민 수사관이 씨하고 아까 제가 말씀한 것처럼 저한테 나오는 얘기를 딱 한번 넌지시 던졌어요. 그래서 내가 그러면 연락을 할 수 있게끔 저한테 전화번호를 좀 주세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노덕봉 전화번호를 준다? 그러더니 전화번호를 왜냐면 제가 고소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이현옥 씨를 하고 노 회장님 것을 받았어요. 받았는데 전화하니까 없는 전화로 나오는 거예요. 아, 없는 전화로. 그래서 경찰관이 가르쳐준 거는 없는 전화로 나오더라. 그래서 114 그거는 전화가 하나를 잃어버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없는 전화로 나와서 노덕봉 대표가 어떻게 된 거예요? 노덕봉. 그래서 자기도 차장아 씨는 자기도 모른다고 지금 신혜숙 씨는 저도 모르죠. 노덕봉이 물어보는 거예요. 돈을 어떻게 넣어가지고 어떻게 했다면, 아, 그러니까 신혜숙이 하는 말이, 아, 아니 그러니까 저는 제가 연관이 되어 있는 저는 재단법인 이사장 박모 씨에게 김은숙이가 먼저 하늘안추모원에 다 돈을 갖다 넣었다고 하니까 저는 제가 재단 이사장을 만났고 그 다음에 백중이도 만났고 그 다음에 하늘안추모원 지금 현재 회장이라는 사람도 있죠. 예? 예, 재단 이사장 남편 시공사 대표, 예, 시공사 대표 그분도 만났기 때문에 제가 믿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언제쯤이에요? 작년 15년대 맞아요. 15년. 예. 근데 노덕봉 씨가 이제 근데 그거를 그러면 납골당 하나를 사겠다고 대표가 되려면, 예, 돈은 누가, 내가 물었어요. 누가 줬어요? 신혜숙이. 그러니까 제가 그게 의문점이에요. 노덕봉 돈은 누가 줘서 샀냐고요. 신혜숙 김 그거 키 큰 분 있죠. 아, 지사장. 예. 그러니까 예, 예, 노덕봉 그 조한국 양주지사 공동대표. 예, 그러니까 아, 몰라요. 좌우지간 그 지사장인가 뭔가 사람이 김은숙의 돈을 넣어서 김은숙이가 제 통장으로 넣었어요. 이게 다 진실이랍니다. 여기에 처음 만나가 처음부터 이게 녹취를 싹 한 건데, 예? 이렇게 1890억짜리가 그렇게 탐이 나서, 어? 이거 이중까지 시키면서 이렇게 합니까? 이거 진실은 다 밝혀집니다. 어? 진실은 다 밝혀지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게?
그리고 불기소 이렇게 녹취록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녹취록이 다 되어 있고 이런 것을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중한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사실 확인서를 다 받아서 이렇게 거기 있던 사람들의 사실 확인서를 다 받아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오늘 갖다 이렇게 제출하고 이렇게 해서 할 겁니다. 여기 있던 사람들이 사실 확인서를 다 써줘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예? 어떻게 그렇게 비겁하게 말이지 공중진 약정서대로 않고 이제 와서는 공중진 약정서대로 피해나갈 길이 없으니까 공사비가 150억이 있다고 헛소리를 하고 있어요. 공사비 정산합시다. 공사비 정산해가지고 공사비가 얼마인지 정산해. 예? 공사비 줄 것도 없어요. 당신 이거 그냥 깨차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결산해요. 결산해. 결산해보면 공사비가 더 가면 더 갔지 저길 거예요. 예? 죽는 사람 살려주면은 보따리내로 한다고 하더니 그러면 되겠습니까? 어떻게 저는 땅을 사서 개발을 해서 2년 동안 분양을 하던 사람을 법적 절차 없이 회장실 열쇠를 부수고 무단 침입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서류 일체를 다 절취해가도 이 사람들은 죄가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이 나라가 이렇게 썩었습니까? 하루속히 이 진실을 밝혀서 꼭 저는 사회적 기업인 하늘한 투자 공동체 협동조합 22명 피해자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늙고 병들고 소외된 자들입니다. 지금 오갈 데도 없고 집은 경매되고 지금 의정부에서 오피스텔 하나 얻어가지고 이렇게 혼숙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주는 두 사람이나 돌아가셨어요. 또 한 사람도 저를 믿고 투자한 사람도 돌아가셨고 이래가지고 이 나라가 되겠습니까? 존경하는 경기도 김동연 지사님, 이 사건을 꼭 좀 해결해 주세요. 이거 또. 그래서 저에게 투자한 22명 그 진실을 밝히기 전에 저는 죽지도 못합니다. 저를 별의별 것으로 다 고소 고발 다 해가지고서 1심에서 다 불기소 됐던 것들 사건을 뒤집어 가지고 고등검찰청에서 다 아니 그리고 이 사람이 항고도 안 했어요. 이 사건에 저를 고소해 가지고 항고도 안 한 사건을 그 사건을 뒤집어 가지고 다른 사건하고 엮어 가지고 저를 기소하는 이런, 예? 저는 정말 억울합니다. 기소해 가지고 지금 재판받고 있잖아요. 이 사람이 고소한 거 있잖아요. 고소해서 이 사람은 항고도 안 하고 이렇게 미안하다고 이렇게 재판장한테 서로 제출을 하고 써줬어요. 이렇게. 그랬는데 그거를 갖다가 저기 하면 되겠습니까? 이건 이중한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예. 재단 이사장도 이중을 했고, 이걸 샀다고? 네가 무슨 돈이 있어서 이거 사기를 재단 3억짜리 재단 하나 갖다가 16억 4천에 예? 매매한 거 아니요. 어? 다 진실은 밝혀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변호사까지 끼어가지고 이게 예? 변호사가 재단의 이사로 들어가면서 저를 해임하고 시공사와 공모해가지고 해임하고 지금 현재 그 사람들이 다 기소됐잖아요. 이제 예? 시공사 대표, 재단 이사장, 엠파크 공동대표에 있던 분양사 대표가 다 기소돼가지고 지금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사람들이 다 기소됐어요. 그러면 경기도에서는, 양주시나 경기도에서는 하루속히 이거를 관선이사를 파견하든지, 예? 영업정지를 시키든지 이래서 분양을 못하게 해야 되는데 이걸 계속해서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오늘은 제가 1시 반에 이제 그 조사를 받으러 갑니다. 조사를 받으러 가는데 그래서 방송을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공수처 TV는 돈 없고 백 없고 힘 없고 소외된 자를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여러분들 정말 이 사실, 이 녹취록을 보고 자신들이 확인서 써준 것도 아니라고 하는 이런 놈의 세상. 아니, 내가 자기 자신들을 오라고 했습니까? 자신들이 내 전화번호 알아가지고 와서 이렇게 해놓고 이거면 되겠습니까? 공수처 TV는 이런 억울한 일이 있는 분들은 다 공수처 TV에 와서 같이 방송을 하고 의논을 해서 진실을 밝히는데 노력을 합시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공수처TV 노피디 이것으로서 방송을 마치고 님을 위한 행진곡을 꼭 듣고
잘 보셨죠? 이분이 어딘지 원하고 광주 출장가 부르면서 광주 36주년 경연을 마치겠습니다.
물러가고 40년대 태어나서 하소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하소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감사합니다.
2절까지 해야지.
아, 2절까지? 아, 추동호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진실님 감사합니다. 물러가고 상처는 안다. 태어나서 욕심은 흔들리면서 하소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그러면은 이따가 가평경찰서 가가지고 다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